있잖아. 안다. 아이고, 닫고 싶어. 안다. 해봐. 까치발. 까치발 해봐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알았어, 알았어. 야, 유찬아. 여기는 할 수 있어? 여기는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? 잡았네. 유찬이 잡았죠? 잡았죠? 붙여! 아유, 잘 붙였다. 붙였죠? 아우, 좋아. 좋았죠? 붙였, 아우, 잘했죠? 손에 붙었네? 기분 좋아. 뒤에 고무장갑이 나오네. <laughs> 어? 아유, 떨어졌어. 떨어졌죠? 다시 안 붙어. 거꾸로 하니까 안 붙지롱. 거꾸로 하니까 안 들어간다. 없어졌다. 자, 이제 이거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저거 할 수 있어. 못하지. 못해. 아이, 못해. 못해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못해. 어? 어떡해. 응? 유찬아, 어떡해. 유찬아, 어떡할 거야? 못해. 어떡할 거야? 어? 갈 수 있어? 응? 응? 저 내려줄게, 내려줄게. 여기. 할 수 있어? 잘 할 수 있어? 아, 다 한다. 다 한다. 어? 다 한다.
안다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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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야, 요건 어때?
오빠 앉았어요?
요건. 요건 다? 할 수 있어? 할 수 있다, 할 수 있어! 힘내! 힘내! 예! 아이고, 잘했네. 자니, 다 붙여. 거꾸로 하면 안 붙는다니까. 바로 붙여야지.
너무 긴 거 아니에요, 영상?
바로 붙여. 거꾸로 하면 안 붙어. 붙이는 걸 좀 보여줘봐. 붙이는 걸 붙여야 끝. 너 거꾸로 자꾸 붙이니까 안 붙잖아. 그렇게 붙이면 안 붙는다고! 언제까지 그럴 거냐? 괜찮아? 어? 붙었다. 붙었다. 어? 붙여, 붙여, 붙여. 다시 붙여봐. 붙여봐.
아이고.
어? 붙었다. 붙였네. 드디어. 밑에다가. 어? 야, 또 영상이 너무 길어서 잘라간다잉.